어우동은 조선 성종대의 여인으로 세종조의 유감동과 함께 조선 500년사에서 쌍벽을 이루는 음란함의 대명사로 일컬어지는 여인입니다. 실록에 보면 사대부 가문의 딸이며 부인임에도 불구하고 음란함에 젖어 집을 뛰쳐나와 수많은 남성들과 관계를 갖는 창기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근래에 와서 어우동을 주인공으로 하는 두 편의 영화가 제작되었는데, 이 영화의 내용을 보면 단순히 음란한 여인의 퇴폐적 행위임을 거부하고 남편과 친정으로부터 피해를 당했던 여인으로, 또한 기생이 된 이후 자신의 육체를 미끼로 양반들을 자신의 성노예로 만들며 양반사회에 저항하는 여성으로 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양쪽 측면을 모두 살펴보기로 합시다. 첫 번째 영화는 1985년 이장호 감독, 이보희, 안성기 주연의 영화 어우동으로, 어우동 이보희가 남편에게서 쫓겨나고 친정에서조차 쫓겨나자 자살을 시도하였으나 기생인 향지라는 여인이 어우동을 구해주어 그녀를 통하여 기생이 됩니다. 또한 죽음에 이르는 것도 자신이 진심으로 사랑했던 연인과 함께 마지막으로 정사를 나눈 후 함께 자살하는 것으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보희는 1985년 어우동 촬영 당시 원미경, 이미숙과 함께 당대의 뛰어난 여배우로 칭송받았던 대로 원숙한 연기를 보여주며 이 영화로 백상예술대상 영화부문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보다 30년 후인 2015년 제작된 어우동 주인 없는 꽃에서는 송은채를 주연으로 내세워 나름대로 어우동을 제대로 그려냈다고 하지만 1985년의 이보희에 못 미치는 연기력과 흥행 참패로 실패한 영화로 꼽힙니다. 그러나 실제 실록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으로만 보면 바람을 피우다 남편에게 들통나는 바람에 집을 나와서 창기로 살아가며 뛰어난 미모와 육체로 수많은 남정네들과 관계를 가지면서 나라를 발칵 뒤집어 놓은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영화는 영화대로 감상하면서 실록에 나와 있는 그녀의 행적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어우동이 살았던 조선 초기에 창녀란 말이 있었는지 또는 이 단어가 언제부터 사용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이 직업은 구약 성경에도 언급되어 있을 정도로 인류의 가장 오래된 직업이라고도 하며 실제 그녀의 행동은 현대의 창녀와 전혀 다름이 없는 생활을 합니다. 어우동은 승문원 지사 박윤창의 딸이며 종실인 태강수에게 시집을 갔으나 같은 종친인 방산수, 수산수 등과도 간통한 것이 드러나 사헌부에서 조사를 하게 됩니다. 조사 내용을 보면 어우동은 태강수의 아내임에도 같은 종친인 방산수, 수산수 등과 간통한 것은 물론 자기 집에 드나들며 은그릇을 만들던 장인을 침대로 끌어들여 날마다 음탕한 짓을 하다가 남편에게 들켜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이때부터 어우동은 여자 혼자의 몸으로 먹고 살기 위해서 그랬는지 아니면 진짜로 그 짓이 좋아서 그랬는지 길가에 집을 얻고는 마음 놓고 사내들을 끌어들여 정사에 몰두합니다. 또한 그녀의 계집종과 함께 거리낌 없이 음행을 저질렀으니 길가의 집인 자기 집 창문으로 내다보며 또는 마당에 나와서 지나가는 남자들에게 추파를 던져 집으로 끌어들였으며 또한 계집종이 거리에 나가 예쁜 소년들을 끌어들여 주인의 방에 넣어주고 자기도 다른 남자를 끌어들여 음행을 하기를 매일처럼 하였습니다. 즉 요즘으로 치면 본격적인 창녀가 되어 매일 밤 손님을 끌어들이는 것입니다. 조그만 집의 안방 건넌방이라는 것이 방문이라고는 창호지 한 장 바른 방으로 건넌방의 숨소리조차 들리는 가옥에서 매일처럼 여주인과 여종이 함께 남자를 끌어들여 음행을 저지르니 자연히 외부의 소문이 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러한 소문에 이끌려 매일 밤 줄을 설 정도로 많은 남자들이 찾아오는데 이 중에는 찾아오는 사람은 이름까지 알게 되었을 것이며 그 외 한두 번 정도만 나누고 이름조차 모르는 사람은 부지기수일 것입니다. 사헌부 조사에 의하면 이름이 밝혀진 사람만 10여 명에 이르는데 그중 몇몇을 살펴보면 육촌 시아주버님 방산수, 팔촌 시아주버님 수산수, 전의감 생도 박강창, 서리 김의향, 조카사위 이승언, 병조판서 이유소, 내금위 구전, 그 외에 정숙지, 김세적, 노공필, 김칭, 김휘 등의 이름이 밝혀지게 됩니다.
조선은 성리학을 근본으로 하는 나라로서 매춘이 금지된 국가이며 만약 강간, 간통이 적발되면 양반은 벌을 받았으며 여자는 교형, 즉 목을 메어 죽이는 방법입니다. 교형에 처하였다. 이에 따라 사헌부에서는 이들을 국문하여 고문을 하기도 하고 파직되어 귀양을 가기도 한 자가 십수명이었고 어우동과 음행을 즐겼어도 이름이 밝혀지지 않은 자가 많았는데 이들은 모두 죄를 면하였습니다. 또한 의심가는 자를 붙잡아다가 국문장에서 어우동과 대면하여 죄상을 물어도 잘 기억하지 못하는 자도 부지기수인지라 이들은 대부분 석방되었습니다. 즉 한두 번 다녀간 자들을 어우동이라고 일일이 기억할 수도 없었을 것이고 또한 남자가 모르는 여자라고 딱 잡아떼어도 물증이 없으니 석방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개중에는 김의향이나 박강창 같은 자는 어우동의 몸에 자신의 이름을 문신하기도 하였으며 남자도 자신의 몸에 어우동의 이름을 문신한 자도 있었는데 이들은 증거가 분명하므로 중대한 처벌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 사건은 사건 발생 3개월 만에 어우동을 교형에 처하고 일단락시켜버립니다. 계속 조사해 봐야 새로운 이름만 더 밝혀져 좋을 것이 없다고 판단하고 조기에 마무리 지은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일부 야사에 보면 어우동의 손님 중 북촌에 사는 이서방이라는 사람이 가끔 찾아왔다고 하는데 항간에는 이 사람이 임금으로 미복을 하고 찾아왔다는 소문도 있어 이 소문을 조기 차단코자 조기에 교형에 처했다고 하기도 합니다.